안녕하세요, 상남자 도기입니다. 오늘은 도기가 제일로 좋아하는 킹크랩을 쪄먹어 볼 건데요. 먼저 킹크랩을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손질하러 Let's go! 오늘 수산시장에서 사갖고 온 킹크랩입니다. 몸무게는 사 점 오 킬로그램고요. Blue king crab입니다. 킹크랩은 blue, red, brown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킹크랩 손질을 할 건데요. 킹크랩 손질은 뭐 별거 없어요. 이빨을 가운데를 이렇게 확 쑤셔갖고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 된 겁니다. 보이세요? 개거품 무는 거? 요 이빨입니다. 요 이빨. 여기다 물리 아! 구라. 거짓말입니다. 미안합니다. 요건 아까 제가 blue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Blue. Blue랑 red랑 차이점이 뭐냐? 색깔도 다르지만 blue는 요 점이 네 개, red는 요 밑에 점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솔로 더러운 데만 좀 문대주면 돼요. 이런 이런 찌꺼기 같은 거. 예, 우리 양치 다 할 줄 아시죠? 양치. 안에가 누릿누릿하니 뭔가 제 이빨 같기도 하네요. 거짓말입니다. 작업하실 때는 장갑을 끼고 하세요. 저는 상남자니까 요 맨손으로 하는데 위험합니다. 좋은 킹크랩 고르는 방법. 일단 요 다리를 만져보시면은 이 느낌이 자전거 타이어 만지는 느낌이 나면 좋은 겁니다. 탱탱해야 돼요. 얘는 왜 잡냐? 그리고 요 배가 적당하게 통통해야지 좋은 거예요. 너무 마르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게 좋아요. 네. 이 느낌이 오묘합니다. 요 안에 느낌이 뭔 느낌이지 이거? 뭔가 뭔가 그 남자 그 껍데기 아니 아닙니다. 어쨌든 다 먹는 거예요. 이제 사 점 오 킬로그램 킹크랩 찌로 Let's go! 아! 이거 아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? 다들 집에 요만한 찌비손 다 하나씩 갖고 계시죠? 예, 저도 오늘 샀습니다. 뚜껑을 닫고 네, 사십 분 동안 찌면 됩니다. 사십 분 뒤에 오겠습니다. 자, 킹크랩이 다 쪄졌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드실 때는 꼭 장갑을 끼시고 드셔야 됩니다. 가시에 쫄릴 수가 있거든요. 아, 냄새 뒤잡습니다. 와, 와우, 이거는 한번 먹어볼게요.
뒤져봅니다 진짜. 와, 음, 맛있다. 와, 아, 한 잔 뽑고 시작하겠습니다. 와, 막 살이 막, 와, 뒤져봅니다. 와, 와, 뒤져보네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킹크랩이 다른 게들에 비해서 먹기도 편하고 맛도 좋고 제일 비싸서 그러지만, 음, 와, 한 잔 뽑겠습니다. 나가 봤을 땐 킹크랩은 뭐 다른 거 필요 없어. 그냥 살만 먹으면 돼. 다른 뭐 소스에 찍어 먹고 이런 거 필요 없어. 하지만 준비해 놓은 sweetie 칠리 소스가 있기 때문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 전에 한 잔 뻘고요. 와, 와, 음, 와, 집게가 커분께는 요 안에도 살이 있어 보네. 음, 음, 어씨, 새끼 봐라. 어씨, 와, 여기 안에 있는, 안에 있는 살들 수백만 번 이걸 찝었을 건데, 그런 의미에서 한 잔 볼겠습니다. 한 볼. 음, 와, 집게 뒤져. Wow, wow, unbelievable. 음, 아씨, 장갑 나 못 끼겠네. 어, 뭔가 복주머니 여는 느낌인데. 아, 뒤져불고요. 음, 그럼 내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게요. 한 잔 보겠습니다. 한 볼! 아, 미쳤다. 와. 음, 음, 음. 와, 어떻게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육질이 이렇게 달 수가 있지? 아, 진짜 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네. 한 잔 보겠습니다. 아, 아, 이래서 다이어트를 못 한다니까. 아따. 사 점 오 킬로그램가 많긴 많네, 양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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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
와, 천하의 상남자 도기가 킹크랩을 남기다니. 음, 진짜 맛있다. 나 봤을 때 혼자 삼 킬로그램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, 그치? 사 점 오 킬로그램는 좀 우아했나? 괜찮아, 내일 또 먹으면 되지. 와, 근데 진짜 상남자 도기 초필살기. 초필살기 하기 전에 한 잔 뿌리겠습니다. 와, 초필살기! 음. 와, 맛있어. 킹크랩 뽀뽀 뽀뽀. 음. 와, 배불러서 못 먹겠습니다. 킹크랩 먹방 여기서 끝!